지금 화면은 전체 완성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미식의 과학자입니다. 오늘은 수육의 누린내와 퍽퍽함을 영원히 해결할 마스터 프로토콜, 즉 최적의 조리 과학 기술을 하나로 모아 공개합니다. 주요 재료 목록이 자막과 함께 나열됨. 돼지고기, 소주, 흑설탕 순서로 설명드립니다. 먼저 사 인분 기준 필수 재료입니다. 돼지고기 삼겹살 또는 목살 일 킬로그램 덩어리를 준비합니다. 잡내 제거를 위한 소주 일 컵, 육즙 보존을 위한 흑설탕 일 큰술, 된장 이십삼 큰술과 대파, 마늘, 통후추 등 기본적인 향신 채소를 준비합니다. 고기에 소주를 문지른다. 첫 번째, 소주를 활용한 잡내 휘발의 과학입니다. 고기를 흐르는 물에 씻기 전에 소주를 조금 덜어 십이 분 정도 겉면을 문질러줍니다. 소주의 알코올 성분은 지용성 잡내 성분을 일 차적으로 용해시켜 제거합니다. 보세요, 맛나게 보이시죠? 여기에 흑설탕 일 큰술을 넣는 장면 보시고요. 핵심 팁, 육즙 사수 베이스입니다. 된장과 향신료를 넣을 때 흑설탕 일 큰술을 반드시 추가하세요. 설탕은 단맛이 아니라 물의 밀도를 높여 고기 내부의 수분이 외부로 급격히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중요한 육즙 보존 역할을 합니다. 잘 집중해서 보세요. 물이 다시 끓어오르자 소주 일 컵을 과감히 투입하는 장면 강조. 소주 투입 골든 타임입니다. 고기를 넣고 겉면이 익은 후 물이 다시 끓어오를 때 소주 일 컵을 투입하세요. 고기에서 잡내가 용출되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알코올을 넣어야 잡내 성분을 흡수해 함께 휘발시키는 작용을 극대화합니다. 맛나 보이시죠? 다음은 중약불로 줄여 잔잔히 끓는 모습 강조. 타이머 사십 분 설정. 불을 중약불로 줄여 잔잔하게 끓이세요. 센 불은 근섬유를 수축시켜 고기를 질기게 만듭니다. 잔잔한 중약불 시머링이야말로 육즙 손실을 막고 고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핵심 열관리 전략입니다. 조금만 집중하시면 맛난 요리가 완성됩니다. 다음은 쌍화탕 연금술 프로토콜 프라이팬 시어링 이 보이시죠? 두 번째, 한방 풍미를 입히는 쌍화탕 연금술입니다. 비법은 이 단계 시어링에 있습니다. 먼저 앞다리살의 겉면 사면을 식용유를 두르고 바삭하게 튀기듯이 구워 육즙을 일 차적으로 봉인합니다. 다음은 보시는 바와 같이 쌍화탕 한 병, 대파, 마늘을 넣고 삶는 장면. 이후 재시어링 보시고 있습니다. 물 일 리터에 약국 쌍화탕 한 병을 넣고 센 불에서 사십 분간 삶습니다. 이후 물이 줄어들면 부재료를 건져내고 남은 농축된 쌍화탕, 육수와 지방을 이용해 다시 한번 사면을 뒤집어가며 겉을 바삭하게 구워줍니다.
이, 이 과정이 농축된 한방 풍미를 고기에 완벽하게 코팅합니다. 자, 다음은 다음은 뜸 들이기와 곁들임의 완성불을 끄고 뚜껑 덮는 장면 보시면서 및 십 분 타이머 설정합니다. 가장 중요한 마침표, 뜸 들이기입니다. 젓가락으로 찔러 익힘도를 확인했다면 삼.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 십 분에서 이십 분간 반드시 뜸을 들이세요. 뜨거워서 쪼그라들었던 고기가 이 휴지 시간 동안 이완되며 유출된 육즙을 재흡수합니다. 이 과정이 수육을 썰 때 육즙이 도마 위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결정적인 비법입니다. 곧 맛난 요리가 완성됩니다. 그리고 남은 수육 보관 및 찜기로 재가열하여야 합니다. 보너스 팁! 으로는 남은 수육이 마르는 것을 막으려면 고기를 통에 담고 삶았던 수육 육수를 고기가 잠길 만큼 부어 냉장 보관하세요. 다시 드실 땐 육수에서 꺼내 찜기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쪄주시면 촉촉하게 되살아납니다. 다음 장면으로 가실까요? 다음은 무말랭이 김치 제조 장면입니다. 뉴슈가를 소량 넣는 장면 잘 보셔요. 곁들임의 과학, 꼬들 무김치 비법입니다. 꼬들한 보쌈 무김치를 만들 때 뉴슈가를 소량 사용하세요. 뉴슈가는 물 빠짐 현상을 막아 김치의 꼬들한 식감을 오랫동안 보존해줍니다. 다음은 새우젓 양념장 재료 계량 및 섞는 작업입니다. 마지막은 만능 새우젓 양념장입니다. 새우젓 사 큰술에 땡초 다섯 개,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올리고당은 각각 일 작은술을 넣어주세요. 새우젓은 체에 받쳐 찬물에 살짝 헹궈 물기를 빼고 사용하면 더 깔끔합니다. 이 완벽한 조합으로 최고의 수육 한 상을 완성하세요. 이제 클로징 최종 완성된 요리 풀 샷을 보고 계십니다. 오늘 알려드린 과학적 조리법을 통해 가족 모두가 극찬할 잡내 제로 육즙 가득한